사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추진하셔도 좋아요.
음.
그만큼 운이 내한테 기회가 온다는 말이지.
아.
지금까지 될 듯 말 듯 했던 것들이 이제 풀리는 한 해가 됩니다, 올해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천명신궁 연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저희가 신년 운세 이제 열두 가지 띠를 이제 알아보고 있는데 이제 두 개밖에 남지 않았더라고요.
네. 네.
두 개가 이제 양띠랑 토끼띠인데 오늘은 좀 어떤 띠에 대해서 한번 먼저 알아볼까요?
네. 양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띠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양띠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선생님, 양띠는 제가 알기로 좀 많이 순하고 그렇지만 좀 성격이 확 이러신 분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런 게 좀 있나 봐요, 선생님.
네. 네. 양띠분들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급하신 분들?
예, 성격도 급하고 눈치도 빠르고 자기 주장이 강하시고 화통하신 분들이 많으시지.
어. 네. 어.
음.
음. 선생님, 그렇다 보면은 좀 그래도 구설도 좀 따라오긴 하겠네요, 선생님.
음. 당연히 따라들죠. 어.
아, 그래요?
음.
음, 알겠습니다.
음.
선생님, 이분들은 좀 성향이나 성격이 좀 어떤 분들이 좀 더 있을까요?
음. 음. 어, 여기서 이제 또 마음도 여리세요.
아, 마음도 열려요.
인정도 많으시고 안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그죠? 마음이 많이 여리세요. 그래서 베푸는 것도 좋아하시지만 솔직히 내가 없어서 못, 베, 못 베푸는 분들도 많으시지. 네.
아, 양띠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성격이 다들 다르시니까, 그죠?
음. 네, 맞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럼 양띠분들은 좀 지금까지 삶이 좀 어땠나요, 선생님?
음. 양띠분들, 이분들도 부모 덕 없고 형제 덕도 없고 배우자 복이 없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가장, 가장 노릇을 해야 되고 어깨에 짐을 지고 어, 무겁게 내가 해결해 나가면서 헤쳐나가면서 살아야 되는, 내가 살펴가면서 살아야 되는 게 한 많은 분들이 많으세요.
아, 아, 그래요?
음.
아, 그럼 좀 자기가 좀 더 나서서 뭘 해야 되는 분들인가요?
네. 음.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삶이 좀 많이 순탄한 편은 아니었나 봐요, 선생님.
음. 음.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아요.
아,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분들, 이 양띠분들은 좀 선생님 생각하시기에 좀, 아, 이런 점은 진짜 좀 본받을 점이다, 좀 장점이다 싶은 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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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 빠르죠. 어, 눈치 빠르고 계산도 빨라요.
아, 눈치 빠르요?
그렇다 보니까는 위기도 잘 넘기고, 어, 기회도 잘 잡으세요, 이분들은.
음. 아, 그래요?
어, 나한테 기회가 오잖아요. 확 휘어잡는 이런 부분도 많으세요. 이게 장점이죠.
오. 아, 그래요?
네.
음. 그럼 이분들은 좀 자기 기회를 좀 알고 있나요?
음. 음. 눈치 빠르다 했잖아.
아, 어.
촉이 빠르거든. 그러니까 잘 잡으신다고. 안 놓쳐요.
어. 안 놓쳐요, 기회를?
어, 놓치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대체적으로 캐치를 잘하기 때문에 어, 내한테 이득이 된다, 좋다 이러면은 기회를 잘 잡는다고.
음. 네.
음.
오. 그럼 자기한테 온 기회를 좀 잘 잡으니까 좀 좋겠네요, 선생님.
음. 네.
그죠? 선생님, 그렇다면 이게 사람이 좀 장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음. 네.
그 이분들이 좀, 아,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해야 되겠는데 싶은 점도 있을까요?
음. 성격이 급하시고, 어, 화통하시댔잖아요.
네.
화통하신 게 좋은 면도 있지만은 안 좋은 면 쪽으로 화통하신 것도 있거든.
어, 아, 좀 욱해요.
욱하면서. 어, 성질도 좀 있으신 분들도 있다고. 어, 성격도 급하고 성질도 있고 하다 보니까 또 내가 생각지도 않게 몸과 마음이 먼저 앞서는 경우가 많으세요.
음, 아,
그러다 보면 어떻겠어요? 뒤에 항상 문제가 실수가 따르는 경우가 많지.
음.
그런 게 좀 조심해야 되고 단점인 경우지. 이분들은.
좀 쉬운 분들은 아닌가 보네요, 선생님.
음. 예, 좀 센 분들이 많으세요.
아, 그래요?
음, 양띠 하면 순하잖아, 그죠?
네.
센 분들 많으세요. 음.
아, 이게 또 사람 따라 다 다르겠죠, 근데.
맞죠?
그쵸.
음.
알겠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럼 저희 오늘 주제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갑진년 신년 운세인데 좀 지금까지 좀 작년, 재작년이 좀 어땠어요, 선생님?
음. 네. 음. 음. 어, 작년에는 이게 관재 송사에 얽힌 분들 많으셨고, 어, 자녀로 인해서 근심 걱정을 많이 안았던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음, 아,
그리고 금전으로도, 금전도 막히고, 인간관계에서도 이제 문제, 트러블도 많이 생기고, 그런 분들이 많으셨지.
어, 좀 많이 힘들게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겠네요, 선생님.
네.
선생님, 그럼 그렇다면 이 양띠분들 좀 작년에 좀 힘들었다면 아, 올해는 좀 괜찮으면 좋겠다.
음, 음. 네.
아, 좀 기대를 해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양띠분들이 올해 한 해는 좀 어떻게 흘러가는 편일까요?
음. 네. 어, 문서운, 이분들도 문서운이 좋아요.
문서운.
금전 흐름도 많이 좋아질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장사나 사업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추진하셔도 좋아요.
음, 음,
그만큼 운이 내한테 기회가 온다는 말이지.
아,
지금까지 될 듯 말 듯 했던 것들이 이제 풀리는 한 해가 됩니다, 올해는.
아, 그래요?
네.
아, 너무 좋네요, 선생님.
음.
그럼 지금까지 좀 안 되고 좀 그랬던 분들은 올 한 해 좀 기대해봐도 좋겠네요, 선생님.
음. 음. 그렇죠. 잘 하셔야 돼요, 오늘.
음,
운을 잘 잡으셔야지.
아, 아, 그래요?
운이 왔을 때 잡아야지. 음.
그럼 좀 그거 선생님 말씀하실 때 좀 그러면 좀 그것만의 좀 팁이 있을까요?
음.
좀 어떻게 하면 좀 기회를 잡아야 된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기회 잘 잡으신다 하셨잖아요.
네.
여기 선생님들한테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음,
귀담아 잘 들으시지. 나한테 안 좋아, 안 좋은 점이나 좋은 점, 음? 이런 새로운 길이 있다. 이런 거를 팁을 잘 받으시고 그 실천을 잘 하신다고.
어, 어,
이분들은. 그러고 많이 빌고 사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 진짜요?
음, 힘, 힘드니까.
어,
음.
그럼 좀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되나요, 선생님?
네, 많이 도움이 되죠.
음.
도움이 될 수밖에 없죠.
아, 진짜요?
어.
오, 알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오늘 이렇게 말씀해주신 내용은 이게 양띠의 좀 통합적인 통계로 말씀해주신 건데 좀 사람마다 이제 생일, 태어난 시 다 다르기 때문에 좀 자세하게 알려면 좀 다 넣고 선생님 찾아뵙고, 그죠?
음. 음. 그렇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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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주 넣고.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야 자세히 나오겠죠, 선생님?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선생님한테 개별적으로 이제 문자나 전화 연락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네.
마지막으로 양띠분들한테 이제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 소개, 아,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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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양띠분들도 고생은 많이 하셨어요. 힘든 부분들도 많았었고, 올 한 해는 열심히 하셔가지고 그 기회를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천명신궁 연지보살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네.
이제 나, 다음에 남은 띠 한 개 남았으니까 그것도 한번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